여기서 들어가겠습니다.
아, 네.
즐, 즐, 즐거웠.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오늘 재밌게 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바이.
안녕.
김도는 우승할 거야.
공격받고 있어.
후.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공격받는 중.
어차피 나만 따라다닐 거였잖아.
때가 왔군. 내가 점프 마스터다.
이제 이겨도 돼. 난 원금에서 다 있어.
자동.
준비해. 들어간다.
사건의 원인에 자동이 있었다. 자동이었다. 자동. 도와줘.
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모든 것을 보는 눈이다. 이 지역에 적분대 하나가 있어. 우리가 한 수 앞섰군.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드론을 회수하겠어.
지금 이 형이 니네 포인트 뻥 튀게 하려고 일부러 기생하는데 눈치 없이 역배하는 놈들 뭐냐?
조금 있으면 김도블로 짜리 현실 될 거 같은데 몸사려 친구들.
카고봇을 해치웠어.
여기 ultimate
여기 스나이퍼 확장 탄창이 있다.
빨리 이기고 정배 쓰레기들이라고 날 매도해줘요.
레벨 사.
알립니다.
어제 밥 먹을 때 일요일 휴방한다고 그랬으면서 토요일 방송을
First blood입니다.
벌써 블러드라니.
곱빼기 하는 거야?
너무 성급하면 피만 볼 뿐이지.
뭔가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사건은 자동이 문제가 아니라 배팅 걸자고 한 놈 아니냐.
쇼핑 땡기는 사람 있어?
아니 근데 진짜 열 시간 가까이 하는데 구조선 소리도 안 들리네.
여기 이보 쉴드야. 레벨 이.
실화냐?
그래, 저건 내가 갖지. 고맙다.
역배는 생각 없는 분들이 아닙니다. 나머지 분들의 재미를 위해 희생하시는 분들입니다.
새백이 마음에 드는데. 잘 골랐어. 취향이 마음에 드네.
뭐지 새벽까지 보다가 하루종일 자고 왔는데 형 오늘 휴방한다며 키키키.
모든 것을 보는 눈이다.
오늘 플레이한 거 짜집기해서 매드무비 가능한가요?
주변에 적 분대는 없군. 집중해. 다음 링 위치를 확보했다. 맵을 봐라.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드론을 거두겠어.
일 분이다. 링은 그리 멀지 않아.
역배를 왜 거냐니 역배가 있어야 정배가 포인트를 타먹지 뭐라 하지 마라.
링 축소 사십오 초. 하지만 다음 링이 바로 앞이네. 좋은 물건 놓치지 말고 챙기자고.
스물네 시간 방송을 편집해야 하는 편집자에게 X를 눌러 조의를 표하세요.
링과 가깝다. 남은 시간 삼십 초.
어제 켜서 아직 방종을 안 했으니 김도에게는 아직 토요일이다.
김은 휴방 중이고 도가 대신 방송 중인 겁니다.
십 초. 링이 가깝다. 적 발견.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형 그리고 마냥 숨어 다니지 말고 총소리 들리면
알았다.
모두 끝까지 뛰어.
한번 돌격해보자.
죽음의 벽이 오고 있다고. 점프 드라이브.
경고 여섯 시간 정도 토요일이다.
야, 이 주머니에 손 넣고 달리네 이거. 느린 놈의 새끼 이거.
잠깐만. 제작 중이야.
전달 중.
케어 패키지가 온다.
결국 가장 잘못한 사람을 똑똑하다고 끌어들인 자동이다. 자동이 잘못했네.
새로운 킬 리더라고? 흥미로운데.
하늘에서 내려봐주지. 좋아. 주변에 적군대는 없다.
토요일 방송이 안 끝나서 중입니다.
됐어. 드론을 로그 오프한다. 드론을 회수하겠어.
게 없어.
내가 잘 챙겨주는 거 알잖아. 나만 믿으라고.
제작에 집중해야겠어. 미안해.
뭐야 이거.
사냥만 보면 엘엠지라도 들고 있는 줄 알겠어.
내 눈은 하늘에도. 좋아. 주변에 적군대는 없다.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드론을 회수하겠어.
다음에는 에이펙스처럼 타르코프의 세계로 한 번 더 끌어들여 주셨으면 좋겠다. 제발.
만리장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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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리장성
포인트 복권방.
저쪽에 점프 타워다.
알아들었다.
만리장성
응?
말 말 만리장성
아저씨, 이 년 전엔 망치도 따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왜 그래?
한 놈 확인. 멀군.
무슨 일 있었어?
알아들었어.
만리장성
하늘에서 내려버. 아, 주변에 적군대는 없군.
어차피 이 무탄탄만 맞고 죽을 건데 왜 들고 있는 거야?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크크.
이제 됐어.
말말말말말 만리장성
아 이거 알아 그거 아냐 그거? 보물보물임? 상처 주면 보물이 촤.
저쪽에서 한 놈 보였다.
알았어.
저쪽에 적이 있다.
이 빅트윈의 묘미를 배워갑니다. 이래서 하루 종일 보고 있는 거였네.
오면 지금 잠들면 아마 꿈에서도 에이펙스 할 거야.
이엠피 작동한다.
거기서는 꼭 일등하길 바랄게.
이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말말말말말 만리장성.
복제기를 저장합니다.
저쪽에 적이 있어. 어이, 복제기가 온다. 사격 개시. 한 놈 잡았다.
자, 반짝 세.
공격받고 있다.
지금 쇼핑할 때가 아니야. 어, 쇼핑할 때야.
쇼핑하기 딱 좋은 시간이네.
아저씨 그냥 황금갑바 팀원에게 양도하는 게 어떨까?
내가 잘 챙겨주는 거 알지?
형에겐 좀 많이 어.
나만 믿으라. 나중에 우리 집으로 받으러 와.
맞다.
적 한 개 부대.
발각됐다. 공격. 이번엔 내가 쓰러졌다.
그래픽도 낮추고 성공.
장전 중. 아직 돌아갈 때가 아니야.
난 조심해. 저기 여기 있어.
텔레 실드 충전 중. 수류탄 던진다.
아, 대신
적다.
뭐야? 진짜 오늘 역대급 장이다.
저기 보인다.
아이, 한, 아직 돌아갈 때가 아니야. 놈이 마지막 팀원이었어.
알리나, 리더가
혼자서 살아남긴 어렵지. 오십 퍼센트는 끝났군. 킬 리더가 당했군.
태준아 고맙다.
여기 이보 쉴드다.
편하게.
레벨 오다. 피닉스 키트 사용 중. 엄호 부탁한다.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뭐, 빨간 쉴드는 뭐지? 빨간 게 나 그냥 환갑 끼라고? 근데 왜 환갑에 관심이 없지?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사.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공허 질주 중.
좋아. 이미 링 안이군.
<laughs> 아니 환갑이고 뭐고 그냥 가는데? 아, 아 뭐, 뭐, 업, 업글 할라, 아. 아, 원래 뉴비용이야? 환갑이?
전달 중.
아, 고수는 빨간 거 쓰는 거야?
위쪽을 봐. 케어 패키지. 내 눈은 하늘. 이 지역에 적분대 하나가 있어. 우리가 한 수 앞섰군.
어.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아, 이게 또 고수의 그런, 응?
드론 시점으로 전환할게. 엄호해줘.
자자, 반짝 세일이라고.
마마마마말말 이장성.
환갑은 환갑의 컨트롤에 필요한 장비인가요?
새백 마음에 드는데.
이엠피 프로토콜 재설정 완료.
아이고, 빨간 갑옷을.
이쪽으로 가보자.
형 생존 근데 총알 모양
어,
거야?
실드 충전 중.
아크스타 공격. 수류탄 던진다.
아크스타 조심해. 이엠피 공격이다.
받고 있다. 실드 충전 중.
오, 이엠피 뭐야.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쉴드 충전 중.
누가 내 드론을 부쉈어.
고수는 빨갑을 끼는 게 아니라 저기 피로 옷을 붉게 물들일 뿐입니다.
알립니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복제기 쉴드 충전 중.
백업 백업.
멀리 있군. 한 놈 보인다. 공격받고 있다. 장전 중. 기다려.
많이 근데 이렇게 문의준대고야.
실드 좀 충전해야 해.
어, 수호천사. 아, 나 쉴드 배터리 너무 많이 먹었다.
여기 쉴드 배터리야.
여기 휴대용 부활 비컨이 있다.
이거 주자.
여기 Evo shield 레벨 오다.
레벨 오, 레벨 오.
잊어버려.
빨리 먹어. 빨리 빨갑을 먹어. 어서 먹어. 아이,
준비해. 저기 가까이 있어.
이 안에 있어, 이 안에 있어, 이 안에 있어.
알았어.
다른 팀의 공격을 받고 있어. 조심해. 다른 팀의 공격을 받고 있어.
당했다. 도와주면 좋겠어.
한 놈 잡았다.
전중. 아직 네가 필요하다고.
실드 충전 중.
잠깐, 나 치료해야 돼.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여기서 나가야 되지 않을까?
발진 개시. 실
점프 드라이브.
아, 미쳤다.
공격받고 있다. 터널 생성.
쉴드 충전 중. 좋아. 이미 다음 링이 전리품 챙길 시간
저기 딴 놈들이 있었어.
포탈이 준비됐다.
좀 겠어.
는
아,
힘이 빠지는군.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
남이 준 딸밥 따위 입지 않습니다.
상점을 열게.
직접 만들게.
구경 좀 해.
괜찮아. 치료만 좀 하고.
쉴드.
쉴드가 필요해.
쉴드. 어, 트리플 테이크다.
고맙다.
내 눈 둘뿐이 아니야. 조심해.
야, 이게 얼마만이냐.
근처에 적군대가 두 개 있다.
오랜만이다.
알았어.
응? 죽은 자식을 다시 만난 것 같은 감회가 있네요. 오. 삐로롱.
저쪽에 적이다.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드론을 거두겠어.
일 분이다. 링은 제법 가까워.
저쪽에 한 놈이 있다.
오케이.
음.
총 이름이 제로 테이크인가?
저쪽에 한 놈이 있다.
알아들었어.
이상한 게 날아오는데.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자, 반짝 세일이라고.
이미 안에 들어왔어.
쇼핑, 쇼핑하세요, 쇼핑.
제발 죽어주세요. 올인했단 말이에요. 우유, 우유, 우.
이 정배들이 언젠가는 벌을 받아야 한다는 그런 사실을
내 눈은 둘뿐이 아니야.
똥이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컴퓨터 맡기자.
이제 피부로 느껴지는 것인가? 응? 이제 벌을 받을 시간이야.
저쪽에 적이 있다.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드론을 회수하겠어.
링 카운트다운 시작.
누군가 링 바뀐 걸. 가만히 있으면 타버린다고.
빨리 날 버려줘. 더는 못 참겠어.
잘 골랐어. 취향이 마음에 드네.
좋았어. Ultimate skill이 준비됐다.
시청자 전부가 포인트를 가져갈 순 없다.
야, 네 군데 살았어.
육십 초 남았다. 링은 코앞이야. 저기 드론이 있군.
근데 태준이는 왜 갑자기 파갑이야?
사십오 초 남았다. 링이 곧 축소될 거야. 놈들이 보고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해.
싸운다.
바싹 타기 싫으면 삼십 초 내로 가야 돼.
아, 들어가야 되나.
저쪽에 목표가 있다.
이거 도리에 딱 붙이면 안 돼.
사격 중이다. 장전 중. 십 초 안에 링으로 들어가야 해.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테르밋 수류탄 투척.
링까지 가야 돼. 당장.
모든 것을 보는 눈이다. 이엠피 재설정한다.
터널을 따라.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내 드론이 파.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실드 충전 중.
쉴드 충전.
기다려. 실드 좀 충전해야 해.
잠깐. 나 지금
테르밋 수류탄 공격.
기다려.
테르밋 수류탄 공격. 사격 개시. 장전 중. 두 군데 남았다. 링이 그리 멀지 않아. 사십오 초 남았다.
장전 중. 한 명 죽였다. 이걸로 일보 전진이야.
여기 크레이버야.
이쪽에 한 놈이 취소할게.
삼십 초 미만 남았다. 링은
내 눈은 둘뿐이 아니야.
형아 혹시 오늘 마지막 방송이야?
상점문 열어.
고맙군.
우리 전용이야.
오늘을 끝으로 형을 영원히 못 볼까봐 무서워.
이쪽에 적이 있다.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이쪽으로 위치를 바꾸자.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못 참지.
이제 됐어. 드론을 회수하겠어.
나중에 우리 집으로 받. 여기 블랙마켓이야. 우리 쇼핑 좀 해볼까?
경 링이 축소됩니다.
걱정 마라. 대적인 친구의 실력은 드론보다 빠르니까.
링이 축소된다. 저기 가까이에 있다.
난 초데모 나를 다 몇 배다.
한 군데 남았어.
내 눈은 하늘에도 있지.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누가 내 드론을 부쉈어.
형 뒤로 혼자 원래
공격받고 있다.
사격 중이다.
장전 중.
배그를 역배그 걸어야 형은 신났어.
장전 중. 수류탄 던질게.
승자입니다.
내 돈으로 삼백이십만 포인트 역배 먹는 걸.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laughs> 내가 이십사 시간 동안 이것만 기다렸다, 이 새끼들아. 오십 배. <laughs> 내, 내가 이십사 시간 동안 이것만 기다려왔다, 이 새끼들아. 내 오십 배 먹는 그, 이, 이 사람, 정배들을 꼬라버린 칠천오백칠십칠만 포인트 날아가는 꼬라지를 내가 보려고, 씨발. <laughs>
아, 이거 완전 겜잘 겜잘스 아니냐? 겜잘스? 응?
오십 배.
자, 이번 판 느낌 있어서 역배 걸었는데 이게 터지네.
오십 배.
랭크가 올라갔어. 모두가 예상했겠지만.
오십 배다, 이 새끼들아. 오십 배. 오, 오십 배다. 내가 이 순간만을 위해서 그 모진 수모와 고난의 시간을, 어.
이분은 지금 칠천팔십일 대 패배 벌칙 하실 거야. 뭐? 이겼다고?
난 애초부터 내가 무슨 뭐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딴 거는 안중에도 없었어. 정배들이 아무 생각 없이 올인했다가 <laughs> 꼬라버리는 걸 보고 싶었단 말이야. 칠천칠백이십구만 오천육백육십오만 오 채널, 칠천칠백이십구만 오천육백육십오 채널 포인트 지금 지금 오 퍼센트의 역배들에게 들어갑니다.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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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역배들아, 많이 기다렸지?
그 순간 잠시 우주가 꺼졌다.
<laughs> 비록 뭐 버스를 타기는 했지만 어쨌든 뭐 이게 그런 거 아니겠니? 응?